학생마다 틀린 문제가 AI 튜터에 누적을 하거든요. 이게 어제 업데이트된 건데 이렇게 제가 이제 예시로 계속 이렇게 틀린 문제가 162개나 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학생 화면에 가면은 학생마다 개인화돼 있어요. 이게 학생 계정마다 오답 문제의 수가 개인화돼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300개 틀리고 어떤 학생은 500개 틀렸겠죠. 그럼 그걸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 보기 전에 파이널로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이번에 기능으로 낸 거예요. 예전에 제가 학원 할 때 학생 그 시험을 한번 이렇게 쭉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풀리고 틀린 거를 그냥 깨끗하게 다시 인쇄해서 한번 줘봤어요. 근데 틀린 문제를 똑같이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공부를 한 거지만 사실은 머릿속에 안 들어갔을 수 있다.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그래서 일종의 그 원아워의 100점 루프를 만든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하기 누르면은 똑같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그럼 AI 피드백도 여기서도 나와요. 똑같이. 저는 장담하는 게 이번 내신에서 이 틀린 문제 다시 풀기를 쓰는 학생과 아닌 학생으로 나뉜다. 당연히 틀린 문제를 다시 푼 학생이 점수가 잘 나오겠죠. 네.